안녕하세요, 김실장입니다. 제가 드디어 평택시 고덕 현장을 떠나서 용인 SK 현장으로 옮겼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5번째 팀으로 지금 아예 이적을 한 상태고요. 지금 저희 숙소가 지금 여기에요. 지금 이 건물인데, 이 건물이고 지금 여기 주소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난곡로 33번 길이거든요. 지금 이 건물 주소예요. 주소가 그렇고, 제가 지금 현장은 제가 영상을 남길 수가 없어서 지금 제가 부득이하게 좀 설명만 드릴게요. 그리고 거기는요, 지금 건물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아직 제가 현장을 직접적으로 현장을 딱 들어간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이제 막 그 기초만 딱 박아두고 좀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뭐랄까, 그냥 메쉬 접지를 하는 좀 약간 그런 상황이고요. 아, 그늘이 없어갖고 그냥 교육만 받는데도 진짜 힘들었어요. 좀 막 완전 땡볕에 좀 너무 더워갖고 좀 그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제가 아무튼 지금 4층이, 제가 있는 숙소는 지금 4층이고요. 아무튼 그래요. 지금 주변, 지금 옆에 쟤는 B동, 지금 주변에 지금 싹 다 지금 빌라거든요. 이 근처 지금 싹 다 지금 빌라 단지예요. 지금 빌라 단지고 지금 옆에로 보시면 지금 저기 아시겠지만 무슨 아파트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저기 아파트 단지가 하나 보이고요. 잠깐 가볼게요. 가보면 지금 어느 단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아파트 단지가 지금 저렇게 있고요. 아유, 진짜 해 꺾어지니까 그나마 좀 시원하네. 아유, 진짜.
지금 어느 단지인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근처에도 중학교가 하나 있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요, 지금 그건 그거고요. 내일 현장에 갑자기 좀 대마찌가 나버렸어요. 이제 안 그래도 그 전에 좀 약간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내일 모레, 그러니까 오늘이 8월 1일인데 이제 8월 3일하고 그 다음 주 일요일, 그러니까 8월 10일이죠. 그때 혹서기를 이유로 이제 원청인 SK 하이닉스에서 이제 쉬어라, 좀 그렇게 좀 얘기가 나오는데, 갑자기 내일 또 이제 하이닉스에서 일방적으로 좀 쉬라고 그렇게 좀 통보가 내려왔나 봐요. 그래갖고 지금 저희 팀장님도 좀 완전히 지금 벙쪄갖고 <laughs> 저도 그렇고 지금 저희 팀 멤버들도 완전 지금 벙찐 상태예요 지금. <laughs> 그래갖고 그냥 내일 그냥 일찍 집에 가서 그냥 쉬려고요. 저도 지금 많이 지금 지친 상태라 오늘은 그냥 숙소에서 쉬고 그냥 내일 되도록 좀 이른 시간에 그냥 집으로 가려고요. 아유, 진짜 낮엔 진짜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워갖고 아유, 너무 더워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근데 뭐 내일 대마찌가 났으니 그거 좋다고 해야 되나, 뭐 좋은 거라고 해야 되나, 나쁜 거라고 해야 되나. 지금 <laughs> 일단 너무 더운 상황에서 일하는 건 아니라서 좀, 뭐 좀 좋은 거라고 생각은 해야겠죠. 아휴, 아까 너무 더웠어요 낮에. 그래갖고 근데 또 갑자기 이렇게 좀 대마찌가 난 게, 아니 솔직히 그 물산 현장도 갑자기 이런 식으로 좀 대마찌 낸 경우가 있었나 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휴, 물산이 갑자기 이렇게 좀 대마찌를 냈었나 좀. <laughs> 아무튼 제 기억에 그래도 삼성물산은 그래도 좀 며칠 전에는 그래도 좀 일 없다 그렇게 좀 알려줬었던 것 같긴 한데, 아유 진짜. 아무튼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어요. 갑자기 좀 SK에서 그 대마찌를 내버리니까 <laughs> 아, 지금 여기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중학교거든요. 차들 지나가면 그때 건너가야겠네요. 건너가자, 슝슝. 아, 처음이다. 여기 지금 중학교라는데 저쪽에도 좀 건물 하나 보이시죠? 지금 저기도 중학교인 것 같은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중학교예요, 여기가. 아무튼 그건 그거고, 이제 SK 용인 하이닉스 그 첫 경험, 그냥 그늘도 없는 허허벌판 그 땡볕에서 일하려니까 진짜 아휴, 실시간 어질어질하네요. 아휴, 두 달을 어떻게 버티냐. 아휴, 대마찌는 대마찌고. 아휴. <coughs> 아휴. 아무튼 지금 좀 그렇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됐어요. 아휴, 좀 차오네. 건너가자, 슝슝.
미용실, 네네치킨, 슈퍼도 하나 있고. 지금 그래갖고 좀 대마찌가 나와갖고 주변 동네도 좀 보여드릴 겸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됐어요. 삼겹살집. 저기 학교 입구가 보이네요. 여기 지금 용인시 맞아요? 지금 여기 용인 맞습니다. 지금 이마트 24 양지 센텀이라 적혀있네. 지금 여기 용인 맞아요? 아니라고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갖고. 아, 학교 이름이 용동중학교네요. 용동중학교 남곡로 26. 여기 용인시 맞아요? 평택 아닙니다. 용인시에요. 여기 또 무슨 지금 공사한대. 아휴, 진짜 씨. 매미들 지금 울어대는 거 보소 진짜. 아휴. 지금 주변 풍경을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아무튼 지금 여기 용인시 맞습니다. 차들 지금 줄 서 있는 것 좀 보소. 아유. 지금 여기 양지센터 그 이마트 24요. 아유, 진짜.
너의 남자친구가 샀다고 쳐봐. 그걸 막 뭐 8억 주고 샀어.
아무튼 저는 이제 다시 숙소로 들어갈랍니다. 아휴. 다시 숙소로 들어갈랍니다. 아휴. 이왕 대마찌 난 거. 아휴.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에 차 온다. 아휴. 영상 마칠게요.